저기 혹시 감기에 걸리면 어느 층에 가야 됩니까? 어, 그거요? 어디 보자. 이 층에 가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에휴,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휴일이 없다니. 그래도 병원인데 이러긴 이래야지. 저기 혹시 음? 뭐야? 뭐야? 쿠키런 킬러. 어, 일단 어디가 아프셔서 왔으니까 혹시 여기 환자가 몇 명이죠? 갑자기요? 예. 어, 잠시만요. 아, 여기가 천 명 이상은 있어요. 아, 천 명 이상 있다. 혹시 제 공원을, 제 공연을 보러 오실 겁니까? 예, 갑자기요? 여기 병원인데? 아, 사실은요, 제가 환자분들을 위해서 공연 하나 할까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그들을 내 동료로 받아들일 생각하거든요. 아, 뭐라고요? 내 동료가 되어라. 예? 어, 이 자식이! 눈치가 아주 빠르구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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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<laughs> 멍청한 펭귄이구나. 거기에가 맞다는 길인데 말이야. 이제 갑작스럽긴 하지만 오늘은 내 서커스 단원들이 너무 많이 없거든. 그리고 내 동료들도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데 말이야. 내 동료들이 몇 명 실종되었거든. 그게 누구일까? 그 너랑 똑같이 생긴 놈이 내 동료들의 힘을 흡수하기 위해 나를 찾고 다닌다고. 그 녀석이 날 찾기 위해 찾기 전에 내 동료를 모아야 돼. 그러니까 내 동료가 된다면 너의 목숨만 살려주도록 하지. 어, 그렇게 할 생각 없거든. 어, 생긴 게 아주 그 잼민이 같이 생겨가지고. 뭐? 내가 잼민이 같다고? 다시 한번 말해봐. 내가 잼민이라고? 그래, 말했다. 어쩔래? 어쩔래? 이 녀석 봐라. 간이 아주 배 밖으로 나와있네? 그럼 너를 부셔버리면 되겠네. 하지만 오늘이 아니거든. 뭐라고? 이 자식.
뭐야, 저 깡통은. 오, 저 깡통으로 날 맞겠다. 어림없지. 난 위대한 비스트 로서 말이야. 으아! 나와라, 뿅망치! 이야! <laughs> 이때군! 이러다간 다 부서지겠어. 이 자식이! 우와! 아이고, 아이고. 어? <laughs> 아까 전에 그 충격으로 너의 로봇이 완전 망가졌나 보구나. 하지만 어쩌나, 난 로봇이 아니어서 난 아직 힘이 남아있는데 말이야. <laughs> 이번엔 오른손 주먹 들어간다. 히야! 히야! 뭐야, 이 자식 어디 갔어? 괜찮으십니까?